한 사람 여기 있어요. 내가 바로 주님이 찾는 그 한 사람. 아무도 없는 골방에서 묵묵히 기도하며 준비하는 그 한 사람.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. 이 약속 믿고 인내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조용히 일하며 준비하는 그 한 사람. 내가 바로 주님이 찾는 그 한 사람. 그 한 사람 여기 있어요. 내가 바로 주님이 찾는 그 한 사람. 외로움 간도는 골방에서 꾸준히 성경 보며 예비하는 그 한 사람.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. 이 약속 믿고 인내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열심히 일하며 예비하는 그 한 사람. 내가 바로 주님이 찾는 그 한 사람.